코너 속의 코너! 팬서비가 쉽게 전하는 쉬운 정책, 정책 서비스! 오늘은 똑버스에 대해 소개합니다. 빠밤! 자, 오늘은 저에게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바로 소개팅이 있는 날이죠. <laughs> 볼터치도 예쁘게 하고 옷도 멋지게 입고 버스를 타려고 정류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도착 정보를 받는데 도착 정보 없음. 정말 한숨 나는 상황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똑버스입니다. 똑버스는 일반 버스처럼 정해진 노선이 없고요. 콜택시처럼 호출로 운행되는 버스인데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먼저 이용자가 똑타 앱을 통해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면 인공지능이 주변 차량을 검색해 이용 가능한 버스를 찾아주고요. 이용자가 시간을 선택해 호출하면 승객과 가까운 정류소로 버스가 배차돼 탑승할 수 있게 됩니다. 요금은 일반 시내버스와 동일하고요. 수도권 내 환승 할인 또한 적용됩니다. 특히 똑버스는 대중교통이 부족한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운영되는데요. 현재는 2개 구역, 총 5대의 똑버스가 운행 중입니다. 자, 이제 버스! 똑똑한 버스, 똑버스로 기다리지 마시고 호출하세요.